시장이 가장 크게 바뀐 게 전 세계 화장품 시장의 트렌드를 이끄는 것이 과거처럼 메가 브랜드는 이제는 전혀 의미가 없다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브랜드를 개발하거나 화장품을 개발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시장을 나누는 일이에요. 이제는 화장품 시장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세그는 작아지지만 대신 글로벌 시장이 하나로 묶였어요. 아마존이라던가 이런 글로벌 커머스의 온라인 유통으로 전 세계가 하나로 묶인 거예요. 화장품 업계는 어느 산업군에서나 가장 매력적인 산업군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 인류가 시작했을 때 재료부터 시작해서 화장품을 얘기를 했었고 누구나 다 화장품 사업으로 들어오고 싶어해요. 그랬을 때 제일 크게 고민이 되는 건 화장품 브랜드는 뭐라고 이름을 짓지? 상품은 어떻게 만들지? 어디서 이걸 생산을 해야 되지? 디자인은 어떤 게 맞지? 나는 누구한테 팔지? 이런 고민들이 너무 많은 거죠. 우리가 흔히 화장품 사업은 진입장벽이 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너무 어려운 거죠. 제가 인핸스비를 만든 이유는 그런 고민들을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가진 회사를 만들고 싶었어요. K-뷰티를 얘기하면 화장품 시장 전체의 마켓, 유통, 타겟, 고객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K-엔터, K-뷰티 되게 핫한 트렌드이긴 하지만 사실 이게 제대로 진입되지 않으면 한순간에 유행으로 끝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요즘에 K-뷰티를 고민하면서 제가 크게 보는 건 첫 번째 시장 관점에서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있고 소비자 관점에서 고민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시장 관점에서 보면 백화점에 가서 소위 말하는 되게 글로벌 되게 핫했던 지금은 그런 브랜드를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시장이 가장 크게 바뀐 게 전 세계 화장품 시장의 트렌드를 이끄는 것이 과거처럼 메가 브랜드는 이제는 전혀 의미가 없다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브랜드를 개발하거나 화장품을 개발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시장을 나누는 일이에요. 이제는 화장품 시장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세그는 작아지지만 대신 글로벌 시장이 하나로 묶였어요. 아마존이라던가 이런 글로벌 커머스의 온라인 유통으로 전 세계가 하나로 묶인 거예요. K-뷰티도 거기에 되게 타겟팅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젠 소비자가 바뀌었는데 이게 유행한다, 잘 팔린다, 인기 있다 이건 별로 의미가 없고 이게 과연 나에게 맞나? 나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나? 철학에 맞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내는 제품들은 비건이라던가 클린 뷰티라던가 지속 가능한 이런 쪽으로 많은 포뮬러, 처방, 원료, 용기, 패키지가 개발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K-뷰티도 이런 쪽의 흐름에 맞춰서 좀 진정성 있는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 그런 게 좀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화장품을 잘 몰랐고 인턴으로 A 회사에 들어가게 됐는데 첫날부터 색상 이름 짓는 걸 저한테 계속 가르친 거예요. 그런 일들이 저한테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화장품 일을 한 것 같고요. 뷰티라는 것들이 삶의 질을 되게 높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움에 대한 기준은 시대와 상황에 따라 타겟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행운이고요. 인핸스비는 화장품 사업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큰 회사, 작은 회사, 개인 누구에게나 가장 쉬운 솔루션을 A부터 Z까지 다 제공하는 회사예요. Enhance가 이제 증진시키다, 북돋다 이런 의미잖아요. B가 뷰티의 B이기도 하고 비즈니스의 B이기도 하고 브랜드의 B이기도 해요. 인핸스비를 만나면 뷰티 비즈니스의 브랜딩을 너무 잘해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다, 이런 컨셉으로 지금 만들어진 회사고요. 최근에 만드는 브랜드들은 한국 시장만을 보고 만들어지는 브랜드는 거의 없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보고 만들고 있고요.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는 거에 맞는 그런 새로운 형태의 카테고리의 화장품이라던가 새로운 형태의 eco-friendly한 지속 가능한 그런 쪽의 브랜드를 개발하고 있어요. 최근에 준비하고 있는 거 한두 개만 설명을 드리면 고잉그레이라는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well-aging 브랜드예요. 이 고잉그레이라는 브랜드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나타나는 아름다움을 충분히 즐기는 well-aging 브랜드, 멋진 그레이빛 머리를 그대로 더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컨셉의 브랜드로 시작을 하고, 이게 궁극적으로는 시니어 뷰티까지 좀 확장하려고 하고 있는 브랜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레이지베어라고 게으른 곰, 그러니까 이런 컨셉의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게 웰니스 브랜드인데 현대사회에 너무 힘들게 살잖아요, 다들. 가끔은 쉬어도 돼, 가끔은 게을러져도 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그런 웰니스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고요. 화장품 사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성공 포인트 세 가지, 제가 삼십 년 동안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첫 번째는 진정성이에요. 품질의 진정성. 가장 효율적인 원가 포션을 가져가는 그 밸런스에서 더 떨어지면 질이 떨어져요. 일단 제품이나 화장품을 개발할 때 누구나 다 어 이거 잘 팔리니까 카피해서 이러지 않고 정말 제품의 진정성이 있어야 되는 게 첫 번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모든 화장품이나 브랜드를 만들 때 얘는 어디서 보여주고 어느 소비자한테 사랑받는지 환경적인 것들의 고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말 자기가 어느 유통, 어느 국가, 어느 소비자의 어느 세기에서 움직일지를 좀 고민하고 거기에 최적화된 아이를 만들어내는 게 그게 잘된 컨셉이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오래 가야 됩니다. 브랜드가 되려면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화장품을 하다 보면 당장 숫자가 안 나오고 막 이러면 조급해질 수밖에 없고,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힘을 가지고 기다리고 브랜드를 지키고 가격을 지키고 그 브랜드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두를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